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그러더니 날을 잘 잡은 겁니까? 이 잘못 잡은 겁니까? 조경태, 조경태 의원이 더민주를 탈당했어요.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갑작스런 새누리당 입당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분 왜 이런다고 보시는지 좀 적어주셨으면 좋겠어요. 패널들이 보시기에 왜, 왜 이런다고 보세요? 부산 사하을 국회의원 조경태, 거기서 야당으로 삼선, 노무현 전 대통령 정책보좌역을 했던 분인데 지금 새누리당 입당 얘기가 지금 뭐 요건 저희가요, 제작진이 직접 만나 취재한 취재 기자에게 확인한 내용이라는 걸 지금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본인 생각이 새누리당 입당이 거의 저 확실하답니다. 지금. 당에 포 쏘던 발언 유명하죠. 문 탈당 분당 사태 초래한 장본인이다. 조기 축구의 대표보다 책임감이 없다. 혁신위는 문재인 전위부대다. 십이 팔 재보선 참패 죽어봐야 저승맛을 알겠는가? 문재인 대통령 후보 아니다. 무슨 상황이냐? 더민주 탈당, 창조적 파괴에 가까운 선택을 할 것. 그리고 이십일 일에 새누리당 입당 얘기가 지금 솔솔 나오고 있죠. 원조 친노 조경태, 그는 어쩌다 새누리를 향하는 수순을 밟게 되었는가? 들어보시죠.
엔엔엘 논쟁을 그만하자는 문재인 의원의 성명을 접하고 참으로 황당하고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대선 타령이 웬 말입니까? 민주당 지지율이 폭락하는 원인 제공을 누가 했습니까?
본질은 문재인이가, 문재인 그 대표가 그 재보궐선거 참패에 대한 책임을 지느냐 안 지느냐 그게 본질인데.
이번 사안은 매우 중요한 사안입니다. 문재인 대표 체제에 대한 거취 문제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는 공개적으로 투명하게 절차를 따르도록 만장일치라고 박수치고 통과시킨 행위가 바로 집단적 관계가 아니고 그 무엇이겠는가? 징계운은 하지 말고 뜸들이지 말고 본의원을 제명시켜라. 죽어봐야 저승맛을 알겠는가? 국민에게 사과하고 당대표직을 즉각 사퇴하라. 글쎄요, 가능성은 다 열어놓고 있고요. 지금 우리 국가 안위와 국민을 위해서 어떤 선택이 올바른 선택일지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그 새누리당 입당한다는 기사는 내용 사실이 아니라는 말씀이신가요?
아니, 그 가능성을 다 열어놓는다고 이야기했잖아요.
아니 그래서 문재인 대표가 그만두겠다고 하는 날 또 나가신다는 건 또 하여튼 고춧가루 뿌린다 그러나요? <laughs> 나를.
저분 말씀을 들어보면,
왜 좀 이해가 되는 분부터 설명 주세요.
예, 저분 말씀을 들어보면 제 상식으로는 저분 소속 정당이 어딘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 문재인 대표를 저렇게 공격하는 분이 아마 새누리당에 저렇게 있었을까 싶을 정도인데요.
결국 이제 살아야 되는 일이 벌어졌죠. 이번 사 일삼 총선에서 과연 자기 지역구에서 야당으로 유리하겠느냐 아니느냐의 판단이 있었을 테고, 또 공천을 혹시 주느냐 안 주느냐의 판단.
어. 네. 아, 공천을.
예, 그리고 지금 새누리당으로 또 나올 만한 후보가 마땅치 않습니다.
음.
저 지역구에.
아이고, 그러면 뭐. 음.
본인이 좀 더 이런 결정이 어, 자기 결단에 의해서 됐다면 저는 부산 사상구에서 문재인 의원 지역구에 가서 한번 붙는 것이 조경태 의원이 오해를 좀 덜 받는 길이기도 하지 않느냐.
음.
그런데 역시 이제 부산에서 노무현 대통령을 통해서 만들어진 정치인 한 사람이 철새라는 오명을 쓰고 새누리당의 둥지에 새로운 정치를 하겠다.
네.
사선됩니다, 저분이.
네.
좀 씁쓸한 마음이 듭니다.
음. 뭐 될지 안 될지 어떻게, 어떻게 보세요?
그 여기서 이렇게 이어지는 게 맞겠네요. 그래, 예.
마, 마, 하세요. 말씀하세요. 어떻게 보세요?
그럼 저, 저도 뭐 비슷한 이야기인데 내 코가 석자죠.
예. 음, 결국은.
내 코가 석자입니다. 그래서 내 코가 석자고 보면 사실 보면 조경태는 대단한 분입니다. 그 저 열린 우리당 시절부터 시작해갖고 그 부산에서.